대형마트에서 물건을 훔쳤는데 전국 경찰서에서 출석하라고 연락이 온다면 어떨까요? 생각만 해도 막막하죠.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상황에 놓인 의뢰인의 사례입니다. 전국 각지 경찰서에서 계속 전화가 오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큰 압박을 느끼셨죠. 저는 우선 이 복잡하게 얽힌 사건들을 한 곳에서 조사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급선무라고 판단했습니다. 각 경찰서에 관할 조정을 요청해서 모든 조사를 한 경찰서로 집중시킨 거죠. 덕분에 의뢰인은 심리적, 물리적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었습니다. 피해액이 커서 합의가 어려운 상황도 있었지만 당장 변제가 어렵더라도 앞으로 성실히 갚겠다는 진솔한 태도를 수사기관에 보여주는 데 집중했습니다. 결국 사건은 벌금형으로 마무리되었고 의뢰인께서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여러 지역에 걸친 사건일수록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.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형사 절차, 처음부터 전문가와 함께 바로잡아 가시길 바랍니다.